피카츄! 안녕민준 같이 놀자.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민준아, 뭐 하고 있어?
왜? 어?
짠! 엄마가 재밌는 거 갖고 왔지롱.
뭔데?
엄마가 엄청 핫한 거를 갖고 왔지. 이게 바로 그 구하기 힘들다는 짠! 포켓몬 빵입니다. 예! 편의점에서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엄마가 택배로 시켰습니다. 자, 앞에다 예쁘게 진열을 해볼까요? 달콤바삭 꼬부기빵, 돌아온 고스빵,
그리고 로켓장빵, 그리고 미가주빵,
이건 푸린빵,
또 구림빵.
디그다빵입니다.
엄마 지그다 좋아해.
디그다빵. 그래.
파이리빵.
파이빵. 이건 피카피카 귀여운 피카츄빵.
여기도 있어.
어, 피카츄빵이 두 개가 왔네요. 로켓단빵이 두 개가 있습니다.
고스가 있고요.
맞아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많이 빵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요?
몰라.
바로 맛있는 빵이랑 민준이는 모르는 띠부띠부 실이 있지요.
띠부띠부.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까서 안에 어떤 띠부띠부 실이 있는지 같이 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포켓몬 먼저 한번 가.
음. 그래. 엄마는 푸린을 좋아하니까 푸린을 까보겠어.
저는 꼬부기.
자, 푸린 먼저 까볼게요.
꼬부기. 안 돼! 알아요.
오! 와, 폭신폭신한 딸기 크림빵이래. 음, 이거 보세요. 아, 엄청 도톰도톰하고 엄마 얼굴만 해. <laughs> 자, 어, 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실부터 한번 볼까요? 민준이가 볼래요?
어, 알겠다. 여기서도 그림이 보여.
응.
자, 한번 까볼게요.
음?
일단 로켓단 애 같아. 어, 진짜 로켓단 애다.
짠! 아보가 나왔습니다. 아보.
아보 얘 팀인데?
아, 그래? 로켓단 팀의 아보 스티커.
근데 왜 지우 팀에 나와?
짠! 달콤바삭 꼬부기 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가 먼저.
어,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가 나죠?
엉덩이.
엉덩이 냄새? 응? 치즈 냄새가 나기도 하고, 민준이처럼 동글동글 귀여운 동그란 빵이 나왔어요.
요거는 아마 몰라. 안 보여. 도찌 같은 녀석.
골펫이 나왔습니다. 골펫. 그러면 이번에는 로켓단 빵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로켓장빵.
음, 하나씩 까볼까요?
아우,
엄청 아, 맛있는 초코롤 냄새. 아, 너무 맛있겠다. 당장 먹고 싶은데요. 이렇게 땡글땡글한 빵 두 개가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역시 띠부띠부 실도 들어있고.
한 개만 먹었고, 한 개만 먹.
먹어볼까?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이 맛있는 빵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맛있습니다.
음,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네.
<laughs>
둘 다 로켓단이니까 똑같은 거 나올지도 몰라요.
맞아요.
둘 다.
응!
어?
니드리노가 나왔습니다.
나 리드리로 좋아하는데?
니드리노.
어.
응, 민준이는?
에이, 오징어 같은.
왕눈해가 나왔습니다. 왕눈해.
왕눈.
그래도 아직까지 중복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엄청납니다.
맞아.
자, 잠깐.
이번엔 미가주 한번 가볼까요? 미가.
비가주, 비가, 비가, 귀여운 비가, 비가.
미가주!
<laughs> 자, 까볼까요?
<laughs> 한번.
촉촉한 치즈케이크입니다. 아!
어?
피카츄 그림이 그려 있어요.
그런데,
보여요? 안 보여요? 오, 스멜! 오,
아우, 심해. Oh my god.
Oh my god. 다 떨어뜨렸습니다, 지금. 자, 엄마는 뭐가 나올 것인가?
아, 중복.
아, 중복이에요.
아.
자, 니드리노 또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당근을 통해서 <laughs> 교환을 하면 됩니다.
창은.
이거는, 자, 어?
뭐요?
구구가 나왔습니다. 구구. 음, 구구.
나, 이, 구구 포켓몬 싫어해.
구구가 나왔어요. 왜? 귀여운데.
그러면 저는요, 풀이.
디그다빵. 음, 그래요. 디그다빵 엄마 먼저 열어볼게요. 딸기 카스타드 빵이래요. 엄청 크고 넓적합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아주 커요. 어? 잼이 반반씩 발려 있어요.
보자.
빨간 잼, 노란 잼, 그치?
우와.
하, 맛있는 페스츄리 냄새가 나고요. 어? 띠부가 있습니다.
자.
자, 열어볼게요. 띠부띠부. 어? 어?
어, 뭐야?
새로운 거예요. 오!
우와.
아쿠스타. 아쿠스타가 나왔습니다. 어?
없는데요?
없다고요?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어, 여기다.
자, 맞아요.
밑에 있어요.
자, 고개를, 고개를 <laughs> 피카츄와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엇이 나올 것인가, 과연. 두구두구두구. 오! 새로운 거예요.
아줌마.
응?
고슴도치 아줌마가.
고슴도치 아줌마가 나온다고요?
<laughs>
어, 지금 치즈빵 스멜 장난 아니에요. 지금 먹고 싶어요.
아,
뭐라고 써있죠? 봐봐요.
어, 고치.
고, 고지입니다.
고치.
고지. 귀여운 고슴도치 고지가 나왔어요. 자, 여기다 놓고.
아, 나 얘를.
음, 민준이 고스 케이크, 저는 파이리빵을 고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봐, 피카츄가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어. 엄마 피카츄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 갸라도스도 안 나와.
네.
잠만보도 안 나오고. 자, 깝니다.
네.
아우. 뭐야?
어? 연탄같이 생긴 빵이 나왔어요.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이거는. 음, 똑같은 초코케이크 빵 냄새가 나고요.
어디?
<laughs>
으악. 자.
응?
우와!
오, 왜?
엉덩이 같아.
응?
엉덩이요? 포켓몬에 엉덩이가 있었나요?
아니요. 자, 엉덩이 같은 애가 나왔어.
어? 뭐예요 이게? 또 가스네요. 또 가스.
또가스.
자, 이제 마지막 빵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빵. 화르륵 핫소스 빵. 오, 엄청 마양 마양해요. 마양 마양.
아, 마몽 마몽.
어, 마왕 마왕. 어, 개인적으로 감촉이 아주 좋습니다. 마왕 마왕.
저는 이게 진짜 좋은데.
마지막 띠부띠부입니다.
근데 피카츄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
아!
괴력몬이 나왔습니다.
아, 괴물 같아.
괴력몬.
괴물 같아.
자, 이렇게 다 뽑았어요. 약간 몬스터 계열의 띠부들이 잔뜩 나왔네. 귀여운 건 하나도 안 나왔다. 그치? 괜찮지, 그래도?
근데 멋있는 거 나왔어.
음, 멋있는 거 나왔어. 여러분은 많이 모으셨나요? 띠부띠부? 요즘 아주 핫하죠? 몇 개까지 모으셨나요? 저희는 지금 이게 처음입니다. 그러면 빵을 한번 시식해볼까요?
네.
피카츄!